자, 이번 시간에는 삼각함수 단원에서 동경의 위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보면 간단하게 표로 정리해 놓은 값이 있는데요. 시초선이라는 것과 그리고 동경 그리고 방향에 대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지금처럼 고정된 이 오엑스, 이 반직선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이 값을 우리가 시초선이라고 하고요. 지금 여기 있는 반직선 오피를 동경이라고 합니다. 여기 있는 요만큼 우리가 각의 크기라고 정하는데, 자, 예를 들어서 이 각의 크기가 삼십 도인 시초선과 동경이 있다고 쳐볼게요. 그럼 이 동경을 나타내는 각의 크기는 지금처럼 이렇게 된 삼십 도가 존재할 수가 있겠고, 또 한 바퀴 돌아서 여기서 멈춰도 역시나 동경이 동일하기 때문에 삼백육십 도 플러스 삼십 도가 되는 값도 역시나 같은 동경을 나타내고요. 지금처럼 움직인 각을 우리가 양의 방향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움직인 각을 플러스라고 하고 얘를 양의 방향이라고 하고요. 이번에는 같은 동경이지만 음의 방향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각을 표현해 보려면, 자, 여기 시초선부터 시작해서 같은 동경을 가집니까? 이만큼 돌아서 멈출 수가 있겠죠? 그럼 한 바퀴 도는데 삼백육십 도인데 삼십 도가 남아야 되니까 제가 지금 삼백삼십 도만큼 움직였는데 방향이 반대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백삼십 도. 그래서 얘랑 같은 동경을 나타내는 게 삼백삼십 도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음, 동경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방향을 가르치는 하나의 방향값이고요. 이 방향을 나타내는 각이 여러 개가 나올 수 있고, 이런 많은 각들을 우리가 일반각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그림과 같이 우리가 고정되어 있는 오엑스를 시초선, 그리고 양의 방향 또는 음의 방향으로 움직여서 고정되어 있는 이 오피 직선을 동경이라 부른다고 하겠죠. 자, 그럼 보시면 여기서 시초선은 제가 오엑스 반직선이라고 써놓겠고요. 동경은 오피 반직선이라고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반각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 일정한 하나의 동경에 대해서 여러 가지 각으로 표현이 가능하고, 이것을 우리가 일반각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동경은 일반적으로 어떻게 나타내냐면, 자, 요렇게 봤을 때, 자, 여기가 O, 여기가, 여기가 X, 그래서 얘 이름이 시초선이라고 하고요. 여기를 O, 일정한 P라고 하면 여기를 동경이라고 할 때, 이 동경을 나타내는 가장 작은 각, 얘를 제가 알파라고 두면 이 알파라는, 이 알파라는 각을 유지하는 오피 동경을 나타내는 일반 각은 알파가 될 수도 있고 삼백육십 도 플러스 알파가 될 수도 있고 또 삼백육십 도 곱하기 이 더하기 알파가 될 수도 있고 무수히 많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일반화시켜서 이 일반각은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알파도라고 표현을 합니다. 일반각 써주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알파도가 되고요. 여기서 n은 정수라는 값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역시나 여기서 마이너스 일을 들어가도 마이너스 일 들어갔다는 건 음의 방향으로 한 바퀴 도는 건 여기서 이, 이 시초선에서 반대쪽으로 한 바퀴 돌아서 플러스 알파만큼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역시나 똑같이 일반각으로 나타낼 수가 있게 되겠죠. 뒤에 가서 배울 내용이지만 미리 선점을 해드리면 우리가 삼백육십 도는 이 파이라고 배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처럼 이 일반각을 나타내는데 우리가 이렇게 파이를 사용하는 걸 호도법이라고 하는데요. 삼백육십 도 대신에 이 파이라는 각을 써서 얘를 표현해주면 요거 대신에 이 파이 곱하기 n으로 표시해두고 역시나 이 알파도 호도법으로 바꿔서 표현해주면 호도법으로 표현해서 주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일반각을 표현할 수 있는 거고 호도법은 다음 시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문제 풀면서 한번 풀어볼게요. 자, 각이 마이너스 천이십 도인 동경이 나타내는 각 중에서 양의 값이 최소인 것을 구해보라 하는 문제인데요. 자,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천이십 도를 우리가 일반각을 표현해주면 이 값은 삼백육십 도 곱하기 마이너스 삼 플러스 육십이 되고, 자, 그럼 얘를 표현해주면 시초선과 이렇게 X축 잡아놨을 때 시초선에서, 자, 얘가 이름이 시초선이라고 했죠. 시초선에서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삼백육십 도라는 여기서 세 바퀴를 음의 방향으로 돈다는 거니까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자, 여기가 마이너스 삼, 삼 곱하기 삼백육십 도고요. 여기서 플러스 얼마만큼? 플러스 육십만큼 움직인 이 동경을 말하는 거고, 이 동경을 나타내는 각 중에 최소 양의 각의 크기 물어봤기 때문에 얘는 최소 양의 각은 육십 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